안녕하세요. 가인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만촌동 우방금탑 아파트 27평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파트는 1986년 10월 25일 사용 승인된 단지로 총 152세대 규모입니다. 특히 담티역 초역세권 입지를 갖추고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며 대륜중고등학교까지 도보 5분, 대청초등학교까지 도보 15분 거리에 있어 수성 명문 학군을 갖춘 단지로 평가됩니다. 총 주차 대수는 74대로 세대당 0.48대 수준이지만 오래된 단지 특성상 자차보다는 교통 편리성을 중시하는 실거주 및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수성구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가격대와 학군 메리트 덕분에 임대 수요도 꾸준한 편입니다. 이처럼 교통과 학군, 투자성을 갖춘 단지 만촌동 우방금탑 아파트 27평형의 공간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함께 보러 가시죠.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 소음 차단과 냉난방 효율을 높여줍니다. 중문을 지나 내부로 들어오면 실사용 면적이 효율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싱크대가 교체되어 깔끔한 상태이며 주방과 거실이 분리된 구조로 동선이 편리하며 요리할 때 거실과 독립된 느낌을 줍니다. 보일러도 교체되어 난방 효율을 높였습니다. 거실은 미닫이로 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거실 공간을 확장하여 사용하거나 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을 서재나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하면 더욱 효율적이겠죠. 베란다는 외부 샤시가 교체되어 단열 효과가 뛰어나며 외부 소음 차단에도 도움이 됩니다. 베란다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안방은 넉넉한 크기로 침대와 화장대를 놓아도 충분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 베란다 방향이어서 더욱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또한 안방 옆에 위치한 욕실은 리모델링이 완료되어 깔끔하고 모던한 분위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넉넉한 수납장과 세면대 샤워 공간이 잘 정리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침실 2 작은 방에는 기본 가구 배치만 하여도 충분히 공간 활용할 수 있게 실용적인 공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한 것도 장점입니다. 이렇게 내부 구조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아파트가 왜 학군과 교통, 투자 측면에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만촌동 우방금탑 아파트는 대청초등학교 배정학군이며 대륜중고, 소선여중, 혜화여고, 수성대학교가 인접해 수성구의 탄탄한 교육 인프라를 갖춘 지역입니다. 게다가 수성구 학원가로의 이동이 편리해 수준 높은 교육 환경을 원하는 학부모님들에게도 인기가 많습니다. 이 아파트는 담티역 초역세권 단지로 대구 지하철 2호선을 이용해 어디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달구벌대로와 수성 IC가 가까이 있어 차량을 이용한 광역교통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대구 전역은 물론 외곽으로 나가는 것도 수월하죠. 주변에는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마트, 병원, 은행, 카페 등 생활 인프라가 풍부해 도보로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방금탑 아파트는 수성구 내에서도 합리적인 가격대를 갖추고 있어 실거주뿐만 아니라 전세, 월세 투자도 고려할 만한 단지입니다. 특히 학군과 초역세권이라는 입지적 장점 덕분에 임대 수요가 꾸준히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주요 시설 교체 여부에 따라 추가적인 리모델링 부담이 적을 수 있어 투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교통, 학군, 편의시설, 투자성을 모두 갖춘 만촌동 우방금탑 아파트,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